안녕하세요, 쩡환TV입니다. 이번에 지금 보스전을 하게 될 건데, 지금 강철의 포식자를 제가 해볼 건데요. 하필 제가 물리덱이지만 물리 면역이 있기 때문에 지금 위험한 상황이 됐지만, 그래도 일단은 제가 마법 중에 제일 센 게 손오공이긴 한데 되게 약하기 때문에 지금 어떻게 할지 지금 고민 중이고요.
이거 완전 애송이 싸움 아니야?
지금 일단은 손오공을 써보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마비 면역 같은 건 제가 어쩔 수 없어가지고
어리석.
일단 최대한 관통이 있는 애들로 일단 해야 될 것 같은데, 델론즈는 도움이 안 될 것 같고, 백룡 테오는 뭐 별로일 것 같고, 앨리스가 지금 제가 속공에다 치역을 꼈는데 어쩔 수 없이 마법력을 증가시키기 위해서 속공을 꼈고요. 일단 앨리스, 초선, 루디를 껴서 방증을 업시키고, 그 다음에 뭘 넣어야 할지 지금, 에이스를 넣으면 어떻게 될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염화를 넣어서 하고 싶은데, 제가 이게 얘네가 스킬을 쓰는 순간 제가 여기가 다 쓸려버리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에이스는 그냥 넣고요. 이 상태로 하면 될 것 같은데, 플리의 마법력 감소가 있기 때문에, 하지만 손오공에게는 피해량 증가이기 때문에, 그리고 페월의 미소 자체가 공격력 마법력 40% 증가하기 때문에 무효가 된 것 같고요.
이거 완전 애송이 싸움 아니야?
앨리스가 또 힐이라든가 부활을 시켜주면 손오공이 강해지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속공에서 밀렸는데 전체 속공만, 이렇게 벌써 순식간에, 속공이 제가 더 낮아가지고 순식간에 지금 쓸려버렸는데, 지금 일 났습니다. 일 났어 지금. 여인남 참무가 일단 들어가가지고 데미지가 진짜 평으로 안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마무리가 되어버렸고요. 첫 판은 이제 망한 것 같고, 지금 이렇게 하면 이제 위험한데 점수를 지금 못 내가지고 지금 스킬을 한번 쓰는 순간 다 녹아버리기 때문에 방법이 없어서 젤롱이 테오를 넣고 극딜 조합으로 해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속공이 얘네 둘 자체가 지금 벌써 145이기 때문에 충분히 될 것 같고요. 차라리 테오를 제일 뒤에 둬서 관통기술 쓰는 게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하고 있지만 다음 판에 바로 해보도록 하고요. 크리스도 추가 데미지가 있기 때문에 근데 공이 약해서 도움이 안 될 것 같고요. 지금 이래가지고는 지금 도움이 안 되기 때문에, 좀비 덱으로 하면 도움이 될 것 줄 알았는데 도움이 안 돼버려가지고 이렇게 해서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속공은 제가 할 것 같고요. 일단 보호의 노래를 미리 쓰는 게 차라리 이게 더 나을 것 같아서 일단 보호의 노래 썼고요. 호식하기가 이렇게 마비가 걸리는데 이렇게 했을 때 이때 딱 여인암 찬물을 날려주시면 딜이 생각보다 들어갈 것 같은데 하, 망한 것 같고요. 보호막 있기 때문에 숨통조르기에서 이게 다 쓸려고 그러기 때문에 퍼프턴 감소를 미리 써줘가지고 이렇게 손오공이 테오랑 델론즈를 대신해서 미리 부활했기 때문에 대봉수 타격으로 일단 딜을 좀 주었습니다. 이제 나머지는 이제 테오가 해줄 거, 아, 델롱이가 부활한데 이제 테오가 좀 어느 정도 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흑풍참을 써서 차라리 테오가 딜이 잘 들어가는 것 같은데 마비가 이제 걸릴 것 같고요. 일반 공격 속공은 안 넣기 때문에 어차피 숨통조르기가 오면 퍼프턴 3천이 감소되기 때문에 아, 그냥 망한 것 같고요 지금. 아, 이렇게 말고 차라리 다른 방법을 써서 할지 지금 고민 중이고요. 일단 흑인 만월참으로 조금만 점수를 더 얻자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이렇게 점수를 조금 더 얻었고요. 아, 지금 제발 호시카기가 또 와가지고 마무리가 될 것 같고요. 아, 보스죠. 이제 극혐의 단계고요. 아, 그냥 빨리 끝나는 게 제일 원하는 건데 만점에 포인트가 하나씩 올라간다고 하는데 그냥 망한 것 같고요. 다시 해서 이번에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지금 어쩔 수 없어서 그냥 테오로 바로 극딜 대우로 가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시작과 동시에 바로 극딜로 가면 어떻게 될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과 동시에 흑풍참을 쓰면 될 것 같은데 일단 무효가 있기 때문에 아직은 살아있고요. 이제부터 흑풍참이 딜이 어느 정도 들어갈지. 와, 그래도 아까보다 나은 것 같은데 이제부터 3명이 쓸릴 시간. 근데 앨리스가 지금 죽지 않아가지고 숨통조르기 오면 왠지 또 죽을 것 같은데 호식하기가 어차피 와가지고 다 누워버렸고 777 점수가 지금 나왔고요. 흑인 만월창으로 일단 딜을 줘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물리면역이 나오면 제가 그냥 망한 거랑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그냥 진 것 같고요. 결국 787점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지금 제가 물리면역이면 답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지금 보스전에는 지금 망한 것 같고요. 완전히 상위 26%이기 때문에 그래도 50개 정도는 받을 것 같아서 이렇게 넘어가고요. 그 다음 제가 할 영상은 레이드인데, 이렇게 레이드를 제가 이번에 한번 할 거고요. 초극딜 덱으로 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앨리스가 기절만 안 걸린다면 오래 갈 수 있는 타입이기 때문에 여기 있는 덱으로는 일단 기절만 안 걸리면 많이 갈 수 있는 덱으로 됐고요. 여기는 그냥 무적 덱인 것 같고요. 이렇게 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앨리스만 기절이 안 걸린다면 뭐든지 다 될 것 같고요. 시작과 동시에 선 주격이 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순식간에 일단 6000점을 냈고요. 솔직히 이게 되게 어렵기 때문에 파멸 브레스가 왔는데 이거 지금 일단 힐을 먼저 해줘야 될 것 같아서 레이첼이 빨리 죽기 때문에 파괴 지진이 제발 앨리스만 안 걸렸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앨리스가 걸려버렸고요. 지금 초선하고 루디밖에 안 남아있는 상태에서 뒤 극복을 어떻게 헤쳐나갈지. 아, 델론즈라도 안 걸렸으면 충분히 괜찮았을 텐데 하필 델론즈가 또 걸리는 바람에 이게 지금 문제가 됐고요. 델론즈만 안 걸리면 잘 되는 덱인데, 네, 앨리스가 지금 해제가 됐고요. 파멸의 브레스가 왔지만 아직까진 살아있고요. 염화를 넣어서 좀 딜을 주고, 이제 파괴 지진이 왔을 때 기절이 걸렸을지, 네, 또 기절 걸렸고, 하지만 델론즈가 걸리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직결 넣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아, 진짜 짱인 것 같습니다. 델론즈가 딜이 세지만 이렇게 다 녹아버리는 지금, 지금 누워버렸기 때문에 사신광룡으로 일단 조금 더 딜을 줬고요.
아, 지금 기절 안 걸리는 지크라든지 카론을 지금 얻어야 되는데 없어가지고 지금 4천째는 데미지가 미쳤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녹아버렸고요. 제발. 네, 앨리스가 아직 안 죽었기 때문에, 아, 속공이. 아, 첫판 2만 점밖에 못 냈고요. 두 번째 판은 일단 테오가 조금 뒤를 주고 성공신무로 좀 뒤를 주면 될 것 같습니다. 파괴 지진이 들어오면 또 답이 없기 때문에, 아, 이렇게 또 지금 기절이 걸려버렸고, 일단 흑인만을 참으로 조금 딜을 쳐주신 다음, 테오가 이제 딜이 좀 세졌기 때문에, 테오는 솔직히 쓸 때가 좀 모험이라든지 그때 빼고 없어가지고, 모험이라든지 무한의 탑이라든지 그때밖에 없기 때문에 레이드에서는 되게 안 좋기 때문에 최대한 쓰지 않도록 추천하고요. 아, 이제 크리스 누웠고, 네, 직사. 이제 여기서 여둠의 일격을 넣으면 딜이 생각보다 들어가는데, 치명타율 50% 확률이 잘 안 들어갔고요. 일단 아, 또 파괴 지진이, 아, 백룡이 또 기절을 걸려가지고, 일단 직사. 테오가 반감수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일단은, 아, 여포가 누웠고, 일단 흑품참으로 252 데미지밖에 안 들어갔지만 솔직히 평타가 더 세기 때문에, 네, 역시 테오 캐리. 네, 치명타가 떠가지고 딜이 잘 들어갔고요. 백룡아 성광신무 가는 거야. 약치가 뜨면서 딜이 생각보다 많이 들어갔는데, 아, 지금 백룡을 제외하고 다 기절이 걸려가지고, 어머, 쌍절대 폭격이 들어가면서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약공이 안 떴고, 반격이 확률이 거의 90% 확률이기 때문에 반격 확률 매우 높음이 한 4, 50% 정도 되고, 제 장비 자체가 반격 확률 50% 정도 되기 때문에 충분히 될 것 같고요.
테오가 이제 얘 드래곤이 레이드가 이렇게 하면서 첫판 38,000 정도 됐고요. 마무리 합쳐서 10만 점이 조금 안, 10만 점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서 지금 망했고요. 지금 슬슬 소환권을 받아야 되는데 지금 소환권이 안 줘가지고 7시인데 소환권을 안 줘가지고 지금 일단 다음에는 여기 CM 릴레이 상자에서 방어구를 받는데 거기서 뭘 받을지에 따라 제 장비가 또 달라질 것 같고요. 다음에는 지금 무탑을 최대한 또 깨서 여기를 저번처럼 좀비 덱으로 해서 한번 깨도록 하겠습니다. 석화랑 빙결만 조심하면 될 것 같고요. 나머지를 그냥 맞으면 상관없기 때문에 델론즈의 침묵을 써가지고 없으면 될 것 같습니다. 챈슬러 다음 다 그 다음에 챈슬러에다가 미궁의 알리이기 때문에 되게 쉬워가지고 이것도 좀비 덱을 하면 쉽게 끝낼 수 있을 것 같고요. 여기서는 또 지금 애매한데 이런 버프 제가 있기 때문에 또 위험하고 엘렌의 즉사가 갑자기 있기 때문에 모든 물리 데미지 같은 거 없애주면 되는데 유리에 이 전기 흡수가 한 명씩 죽여주기 때문에 지금 위험한 상태가 되고요. 일단은 첫 판은 흡혈이고, 아니 흡혈할 거면 쭉까지 흡혈하지 왜 대체 저 갑자기 이런 버프가 되고 이렇게 되는지 진짜 운영자에게 따지고 싶을 정도로 지금 당황스럽고요. 아, 이게 어쩔 수 없지만 일단 이렇게 됐고요. 일단 오늘은 황금의 방 잠깐 한번 해보도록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테오 극딜 덱이 얼마나 센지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테오 모든 피해 증가, 마법력 증가, 피해량 증가에다가 원래 아일린을 넣어야 되는데 제가 아일린이 없기 때문에 에이스까지 넣으면 초극딜 덱이 돼서 한번 해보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테오의 딜이 얼마나 센지, 오우 오우. 사신강림으로 첫판 마무리. 참고로 지금부터 메일 같은 걸 보내주시면 제가 알아서 여러가지 또 정보를 보내드릴 거고요. 이렇게 채팅창으로 마무리를 했고요. 영상이 짧아서 15분 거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